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엔씨소프트 들어가기에 앞서서 구독, 좋아요 여러분들 꼭 해주셔야 됩니다. 그게 있어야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이렇게 영상으로 종목 분석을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좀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채널에서 제가 커뮤니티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DB하이텍 이런 식으로 종목 추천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거든요. 다 무료입니다, 여러분. 뭐 극동유화도 이제 추천 나갔던 상황이 있고요. 그리고 뭐 이제 한국전력도 나갔는데 한국전력은 뭐 아직 없네요. 지웠었나? 영상으로는 있는데, 자, 아무튼 이제 이런 식으로 저희들이란다. 이젠 저죠. 제가 이거 다 제가 만든 거거든요. DB하이텍 이렇게 추천 나갔으니까 한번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판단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합니다. 자, 엔씨소프트 들어가 보면요, 정말 제가 엔씨소프트를 찍을 때는요, 다른 종목들과는 정말 다른 걸 하나 이제 발견하는데, 이제 뭐냐면 민심이 안 좋다 이런 걸 넘어서서, 야, 어떻게 저 엔씨소프트는 뭘 했길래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반응을 할까 싶은 생각이 좀 이제 드는데, 엔씨 권하는 놈이 있으면 인간관계 손질하라, 있음은 이라고 얘기하시는 걸로 봐서 좀 이제 중장년 세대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되는데요.
캔들맨입니다.
<laughs> 좀 어떻게 이러지? 약간 좀 이거예요. 원수한테는 선물하는 법 알려줘라, 선물 옵션 하는 법 알려줘라, 딱 이런 느낌인데, 진짜 뭘, 그러니까 일개 게임 회사인데 도대체 뭘 어떻게 했길래 이런 민심이 나오는 건지 좀 개인적으로 궁금하긴 합니다. 수십 년간 취미로 게임을 해온 입장에서 엔씨를 보자면, 엔씨는 황금알 낳는 거위 배 갈라서 이미 고기까지 다 먹었다. <laughs> 넥슨처럼 거위 여러 마리를 기른 것도 아니고, 넷마블처럼 다른 거위 대여할 생각도 안 하고, 주식은 5분의 1 토막 쳐놓고 연임만 상장해놓고 주주총회 빤스런. 정말 어떻게 보면은 엄청난 악감정을 가지고 있는 거죠. 예, 엄청난 악감정을 가지고 있으면서 동시에 엔씨소프트에 미련이 남아있다라는 걸 보입니다. 예, 진짜 어떻게, 그러니까 일개 게임 회사가 엔터테인먼트 그냥 이제 문화잖아요. 게임은 그냥 문화고, 그리고 하면 그만 안 해도 그만 이제 이런 건데, 인간의 희로애락을 굉장히 좀 상당 부분 많이 들어와 있구나, 이런 거를 저는 이제 느껴요. 아, 진짜 대단한 게임을 만든 건 맞구나. 정말 롱런을 한 거라면 정말 이유가 있구나. 아, 정말 뭐 리니지 one tool인 건 인정하는데 그 one tool이 정말 강력했구나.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샤넬도 코코 샤넬이 만든 샤넬 넘버 5라는 거 있거든요. 샤넬 넘버 5라는 게 있는데, 향수의 어떻게 보면은 이제 교과서적인 예시고요. 샤넬 넘버 5가 정말 이제 스테디셀러고 그냥 그 시리즈로 계속 나와요. 그리고 현대차의 아반떼, 그러니까 아반떼 one tool이라고 해도 사실 뭐 판매량이나 이런 거 보면요, 아반떼 뭐 이제 이런 게 굉장히 좀 많거든요.
그리고 사실 이제 엔씨소프트도 매출 구성 비율을 보면 리니지 비율이 많기도 하지만 길드워도 만만치 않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상황으로 생각을 해봤을 적에 정말 미래가 아예 없겠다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. 아, 그냥 진짜 요 어려운 상황, 그러니까 이제 엔씨소프트 입장에서는 어려운 상황이죠. 이 어려운 상황만 잘 이겨내면, 이것만 잘 이겨내면 뒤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, 솔직히. 아, 이거는 좀만 이렇게 좀 이제 해보면 잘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이제 드는 게, 사람들이 미련이 많아 보여요. 그리고 슬픔도 많아 보이고, 이런 거를 김택진 대표가 개발을 정말 기똥차게 해서 다른 게임 하나 짱 만들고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어느새 이제 갓게임 소리 듣는 이제 그런 엔씨소프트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긴 합니다. 자, 오늘 이제 주가적인 흐름 보면은 18만 5천원, 21만 7천원 이런 식으로 이제 봤을 때, 요 부분에서의 어떤 그런 이제 지지선 이렇게 좀 이제 나오고 있고, 저항선도 사실 이렇게 좀 저항점들 많이 연결을 했을 적에 좀 신뢰도 있게 나오고 있다라는 게 지금 이제 보이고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라는 거는 모르긴 몰라도 굉장히 좀 좋은 상황입니다. 이렇게만 해줘도 그냥 감지덕지고, 야 그래 좋다, 이 정도만 해줘라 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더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박스권 그려진 상태에서 흐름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온다라는 그런 이제 판단 나오고, 그 다음에 실제로도 이제 매출적인 부분 이런 것 좀 이제 개선될 여지가 보이면 이 친구 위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. 이제 거의 그런 수순이에요. 근데 엔씨소프트가 그런 흐름을 보이기에 앞서서 주주들한테도 물론 이제 그래야겠지만 게이머분들한테 좀 이제 이 악감정을 좀 풀어봤으면 좋겠어요. 저는 뭐 사실 뭐 리니지 이런 것도 예전에 잠깐 해봤지 막 저는 재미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만뒀는데 하다 막 죽더라고요. 그래서 죽여가지고 그냥 이제 그만뒀는데, 이제 뭐 그런 게이머 분들이랑도 잘 소통하면서 잘 마무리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 생각을 저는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. 네. 될지 안 될지는 몰라도 그래도 뭐 안 되더라도 계속 해야 되잖아요. 그렇게 생각합니다.